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EQ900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칼라의 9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광택 작업을 완료하여 깔끔한 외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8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확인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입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1,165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확인하겠습니다. 뒷좌석 armrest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와 walk-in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